능금꽃 물에 흘러 봄날이 가고 산꽁이 울어 울어 여름이 오면 원두막 그늘에 장기판 놓고 하늘색 꿈을 꾸던 젊은 내 고향, 그 세월 다시 한번 돌아온다면. 종달새 날의 끝에 봄이 여물고 꽃피는 남쪽 길로 여름이 오면 원두막 그늘에 바둑판 놓고 불냄새 가슴 깊이 적시던 고향, 그 세월 다시 한번 돌아온다면 돌아온다면 돌아온다. 아름다운 조각달 서산해지고 별빛이 가만히 흐르는 밤에 불는 바람 고요히 잠이 드는데 사연이 너무 많아 잠을 못 드네. 맹세를 나누면서 웃으면서 헤어졌지만 다시 만날 그날이 너무나 멀어 그리움만 가슴 깊이 밀려드는데 내 니마 지금 어디에. 맹세를 나누면서 웃으면서 헤어졌지만 다시 만날 그날이 너무나 멀어 그리움만 가슴 깊이 밀려드는데 내 니마 지금 어디에. 당신은 나의 태양, 영원한 나의 태양, 언제나 뜨거웁게 내 맘을 녹여주네. 당신은 나의 태양, 영원한 나의 태양, 당신이 없는 세상 생각조차 하기 싫어. 싫어요, 싫어, 싫어. 행여 당신 나를 두고 멀리 멀리 가버리면 나는야 웃음 없는 돌부처가 되겠지만 언제나 내 곁에는 당신이 있으니까. 그래서 당신은 나의 태양, 태양.
당신은 나의 태양, 영원한 나의 태양. 당신이 없는 세상 생각조차 하기 싫어, 싫어요, 싫어, 싫어. 행여 당신 나를 두고 멀리 멀리 가버리면 나는야 웃음 없는 돌부처가 되겠지만 언제나 내 곁에는 당신이 있으니까. 그래서 당신은 나의 태양, 태양. 지금 이 자리 님은 없어도 가시만 날 기약 주고 떠나셨기에 슬프지 않아요. 행복합니다. 찬바람 몰아치고 눈비 뿌려도 보람찬 내일 위에 참으렵니다. 아, 지금 이 자리 님은 없어도.
슬프지 않아요. 행복합니다. 찬바람 몰아치고 눈비 뿌려도 보람찬 내일 위에 참으렵니다. 아, 지금 이 자리 님은 없어도
영팔아! 아, 싸게 와! 배 떠난다는 게 그러네!
뭐? 뭐? 배가 떠난다고? 어?
오메, 빨리 오란 게! 뭘 저렇게 꿈을 대고 있는 거요, 이?
어허, 짐땀새양 그러냐. 참, 배 조금만 시톱시켜 놔라. 에이.
시간이 지나서 떠나는 배를 어떻게 스톱을 시키는 거? 아, 싸게 와!
어허, 저렇게 수락대만 질러 쌓지 말고 조금만 와서 거들어주면 쓸 거인데. 참.
오메, 저 넋 빠진 놈 좀 벌써, 이? 싸게 와! 발동 걸려 뿌렸단께!
뭐라고? 뭐? 뭐 발동이 걸려? 어머, 어쩌고. 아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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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톱을 할게! 스톱해! 아, 아이고, 참. 아우, 어메, 어메, 타버렸는 거. 어허, 참.
영팔아, 잘 댕겨와.
에, 알았어. 나 서울 가서 출세하면 곧 올라오라고 편지 할 거야.
에.
어이따, 울지 말랄게 그러네. 음이 백고도까지 울었네.
정든님 두고 가나 정든님 싣고 가나 뱃고동 울 적엔 사연도 많더란다.
떠나는 네 마음도 보내는 내 마음도 이 순간 지나가면 모두가 끝이란다. 울어라 백고동아, 울어라 백고동아. 떠나는 네 마음도 보내는 내 마음도 이 순간 지나가면 모두가 끝이란다. 울어라 백고동아, 울어라 백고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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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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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지켜주이소.
아하, 와 이라요 얘.
내 좀 퍼뜩 내립시다.
아, 내도 내일 끼인데 와 이렇게 밀어쌌노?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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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여보시오. 여기가 어딘지 그렇게 설쳐 사십니까?
어데는 어데요? 부산 아인교.
몸에 부산이라. 왔다, 벌써 와버렸네. 아따, 그래서 부산하게 설쳐 쌌구만이라이.
이 양반 말끝마다 설친다 카네. 뭐 이란 게 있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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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싸우지 말고, 자,
예, 미안, 자, 자, 좀 내립시다. 자, 순서껏 차근차근.
아하, 밀지 마소, 밀지 마소, 밀지 마소.
어? 일렬로 이 질서 정정하게. 아따, 새치기 하지 마라. 좋은 말인데 새치기 하지 마라.
아, 벗어, 벗어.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서울 가기는 가야 뜨겠는데 뭘로 서울을 갔으면 쓰겠냐. 어메, 아따, 고속 버스도 있고, 이 버스를 탔거나. 우메, 아이고, 저거 통일 소리 아니야. <laughs> 나가 버스한테 직강이하고 소낙대를 꽤 질러뿌는구나. 알았다, 알았어. <laughs> 가만히 있으라. 그럼 무엇을 올라갔거나. 음? 아니요, 아니요, 그럴 거야 아니지. 나가 돈도 전략 할게 말이여. 탄탄한 요 두 다리로 서울까지 걸어가 뿌려 안 쓰겠냐. <laughs> 유당 삼아서 말이야. 이. 영을 넘어 천리더냐 강을 건너 천리더냐 바람 불고 비가 와도 유랑길은 끝없는디 음이 변사가 따로 있냐.
영을 넘어 백리드냐 강을 건너 천리드냐 바람 불고 비가 와도 유랑길은 끝없는데 등잔불 주막집에 과거를 걸어놓고 떠나면 다시 오마 약속하는 사나이. 바람 따라 백리드냐 구름 따라 천리드냐 떠다니는 나그네라 순정마저 없을 소냐. 지나온 자욱마다 사랑을 남겨놓고 떠나면 다시 오마 약속하는 사나이.
내가 좀 신문 신문 샀어요. 내가 좀 신문 나왔습니다.
아, 신문!
네!
아, 신문 이리 와.
내일 아침 신문 나왔습니다.
아니에요. 살라는 거야 아니고 이 얼마나 더 가야 서울이 나오는 거 물어보려고.
어, 여기가 서울인데요.
뭐? 여기가 서울이요? 어? 아이고, 여기가 서울 왔구나. <laughs> 어메,
미쳤나?
어메, 아, 차가 비끼 댕겨야지 사람 보고 비끼라 그러는 거. 어, 사람 못 어떡하네 참말로. <laughs> 하여간 서울 오기도 맞구나. 용팔이 서울에 왔구나.
영영자 여덟 팔자 시골뜨기 용팔이가 옷바지 개벌 쓰고 서울로 왔단께 딸 만났던 어머니가 칠점팔 기 여덟 번째 영금 그거 났다 해서 영팔이란께 어메종거 어메종거 서울로 왔네. 영팔이는 사나이다 의리에 산다.
자, 이제 장사를 한번 시작해야지. 자, 굴비 사시오. 영광 굴비 사시오.
장사가 따로 있나 팔고 사면 장사이지. 영광 굴비 한 마리에 정이 솟는다. 여보시여 아주머니, 여보소 아가씨들, 몇 마리나 사시겠소 싱싱하단께. 어메종거 어메종거 굴비 서울 장안 골목마다 주름을 잡네.
자, 굴비 사시오. 영광굴비 사시오. 아이고, 아집시, 아집시, 굴비 한 마리 사시오. 좋습니다.
굴비 한 드름이 얼마예요?
아이고, 한 두름이여라.
네.
예, 한 마리 팔십오 원씩인께 한, 어, 예, 예, 한 두름이여라.
네.
예, 예, 한 마리 팔십오 원씩인께 한, 두, 아니, 한 두름이여라.
네.
아, 가만히 계십시오. 에, 또 한 두름이 한 마리 팔십오 원씩.
아우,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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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머니, 아주머니, 아주, 아유, 참 놓쳐버렸네. 어메, 참 계산 잘못해서 야도 났나요.
야, 임마!
자, 예, 예, 예.
계산도 못하는 자식이 무슨 장사야?
아이고, 뭐, 아이고, 서울은 구역이 따로 있답니까?
여기는 우리 구역이야. 그래?
예? 왔다, 요상하느라, 이거.
이런 좋은 놈이 다 있어 이거.
<laughs> 아이고, 촌놈, 음, 나 헛바지에다가 개벌 쓰고 있다고 아주 쉽게 싹 집어먹어 불겠지. 안 돼야. 금방 얹혀버려, 너희들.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야, 너 어디서 굴러온 뼈 없다고야?
<laughs> 뼈다구? 음, 서울 뼈다구 큰 놈 하나 나타나 버렸구나. 어, 미안하지만 우리 고향에서는 네 같은 놈 보고 뼈다구라 그래야. 왔다, 뭘 무겁길래 이렇게 앙상하게 가시만 나와버렸냐. 아주 턱턱 볼가져 버렸다, 볼가져 버렸어. 어?
뭐? 이 새끼야!
응? 아니, 너 지금 뭐 했냐?
쳤다.
막 치면 아파야지 무엇답지 이렇게 근질없단 거, 어?
왜? 뭐? 근지러? 형님, 손 좀 봐주세요.
이런 병신, 비켰네?
<laughs> 엄마, 아따, 형님이구만, 형님.
야, 이 병신아.
이, 이, 응.
너, 너 이게 뭔 줄 알아?
아이, 아이, 그게 뭐인지?
에? 이건 졸도고, 이건 기절이야.
우엄에 무슨 놈의 주먹에 절도가 있고 기절이 있는 거, 아, 참.
됐어?
<laughs> 아이고, 이 넉빠진 놈아, 둘 다 안 먹어버려 안 쓰겠냐.
어떤 거 하나 먹을 테야? 에? <laughs> 네 마음대로 안 먹어.
아이고, 네 맘대로 먹게.
이 새끼 이게.
어, 다이놈 에라이 삐놈의 새끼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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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에? 에놈 새끼.
아유, 형님.
어떠냐?
아이고.
내 요 주먹은 양심의 방맹이라 그래버려야. 너희들 고치는 방맹이 말이다. 어? 이놈 새끼들 확 안 쪼개버려, 이놈 새끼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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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찼다야, 너희들야. 나 용팔을 아직 몰라서 그렇구나. 어메, 어메, 내 굴비, 굴비. 어메, 굴비가 어떻게, 어메, 굴비가 어떻게 묵사발이 되어버렸냐. 헤헤, 참, 괜히 서울 와갖고 손해만 마부르는구나요. 해, 송축이 설립을 묵으라 했다고 괜히 시골에 살 거니 서울에 와갖고. 어메, 고향 가고 싶은 거, 고향 가고 싶은 거.
가고 싶은 내 고향 잊을 수 없는 친구 모두가 변치 않았나. 어릴 때 같이 놀던 가고 싶은 내 고향 잊지 못할 친구들 언제나 다시 만나리 고향의 친구들아. 가고 싶은 내 고향 언제나 가보려나. 가고 싶은 내 고향 잊지 못할 친구들 언제나 다시 만나리 고향의 친구들아. 가고 싶은 내 고향 언제나 가보려나.